운동은 안 해도 돼요. 하지 않는 게 이 다이어트의 권장사항이에요. 나트륨이나 향신료 같은 건 제한 없이 마음껏 요리해가지고 먹을 수가 있거든요. 많이 감량하시는 경우에는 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해 오시는 분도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JINA'S CHOICE 이진아입니다. 오늘은 새해 목표 리스트 중 항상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 다이어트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특히 코로나가 터진 이후로는 운동하기가 쉽지 않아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운동 없이 요요 없이 체지방만 골라서 쏙쏙 빼주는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운동 없이 살 뺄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네, 맞아요. 바로 호르몬 다이어트예요. 그럼 이제 그 호르몬 다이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배가 안 고파지게 만드는 HCG 호르몬. HCG 호르몬, 즉 인간 융모성 성선 자극 호르몬이라는 아주 긴 이름의 호르몬을 이용하는 다이어트 방법인데요. 이 호르몬은 임신 과정에서 수정란이 자궁벽에 착상하게 되면 모체에서 급격하게 상승하게 되는 호르몬이라서 임신 호르몬이라고도 불리워요. 임신 기간 동안에는 이 HCG 호르몬이 굉장히 높은 수치로 유지되는데요. 이때 엄마 몸에 저장되어 있는 영양분들을 분해해 혈액을 통해 태아에게 보내주게 됩니다. 때문에 임신 초기에 산모가 입덧을 심하게 해서 음식물 섭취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산모와 태아 모두 건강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이런 HCG 호르몬을 다이어트에 이용하게 되면 저칼로리 식단을 유지함에도 불구하고 많이 배고프다거나 몸이 힘들다거나 하지 않고 체지방만 쏙쏙 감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근손실 없이 체지방만 쏙쏙 빼내는 HCG 호르몬. 보통 우리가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덴마크 다이어트, 원푸드 다이어트처럼 칼로리량을 확 줄이는 다이어트를 가장 먼저 만만하게 시작하는데요. 이런 식사량을 줄이는 다이어트는 체지방이 아니라 체내 수분과 근육이 빠진다는 게 문제예요. 결국 기초대사량이 내려가고 이렇게 되면 요요가 오게 되고 이런 악순환의 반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체지방만 뺄 수 있는 HCG 호르몬을 다이어트에 이용하게 됩니다. 참 똑똑한 호르몬인 게 우리 몸에서 가장 오래된 지방부터 분해를 해줘요. 복부, 허벅지, 팔뚝 이렇게 오래되고 보기 싫고 잘 안 빠지는 불필요한 지방부터 분해를 하도록 도와줍니다. 때문에 다이어트가 종료되고 인바디 결과를 보게 되면 근손실 없이 오히려 근육량이 늘어나 있는 경우가 더 많아요. 세 번째, 오히려 격한 운동을 하면 안 되는 다이어트? 운동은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가 아니라 하지 않는 게 이 다이어트의 권장사항이에요. 되게 좋죠. 격렬한 운동을 하게 되면 남성 호르몬 분비가 늘어나서 HCG 호르몬과 충돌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되도록 운동은 하지 않고 정해진 식단대로 HCG 호르몬 투여 정해진 대로 잘하고 나면 체지방만 쏙 빠지게 되는 아주 바람직하고 이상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얼굴이 헬쓱해서 늙어 보인다거나 가슴이 작아진다거나 하는 그런 일 없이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좋은 점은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 성격이 되게 급해지거든요. 솔직히 노력은 별로 하기 싫은데 살은 확 빠졌으면 좋겠고 운동도 귀찮아요. 며칠 좀 굶었는데 살이 확확 빠졌으면 좋겠잖아요, 다들. 그런데 이 다이어트 방법으로는 가능합니다. 보통 호르몬 투여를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하면서 식단을 조절하게 되는데요. 호르몬 투여는 최장 사십 일 정도까지 가능해요. 덴마크 다이어트보다는 이게 훨씬 할만한 게 식단이 크게 단백질군, 야채군, 과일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매 끼마다 이 각각의 군에서 한 개씩을 골라 먹을 수가 있어요. 나트륨이나 향신료 같은 거는 제한 없이 마음껏 요리해가지고 먹을 수가 있거든요. 우리 덴마크 다이어트에서 흔히 하는 달걀 먹는 법은 소금 없이 먹는 거잖아요. 그거 하고 나면 정말 입에서 닭똥 냄새 나거든요. <laughs> 이런 말 써도 돼요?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트륨의 제한이 없다는 것만으로도 식단 자체가 풍성해지는 느낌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메뉴의 다양성을 줄 수 있는 식단이라 이 주의 기간이 그렇게 힘들진 않더라고요. 이 기간 동안 호르몬과 식단을 이용해 육십 킬로그램였던 사람이 오십사 킬로그램가 됐다고 치면 그대로 유지하는 게 그 다음 이 주간의 기간이에요. 이때는 밀가루나 설탕, 흰밥 이런 것들은 제한되지만 칼로리는 무관하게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 다만 몸무게에서 일 킬로그램 이상 변동이 생기지 않도록 잘 모니터링 해야 되긴 해요. 이 기간 동안 우리 몸은 본인의 칼로리 소모량을 기존보다 높게 리셋시킴으로써 앞으로 일반식으로 다시 돌아간다 하더라도 요요가 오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본인 체중에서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감량을 해 오시는데요. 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해 오시는 분도 있었어요. 제가 이 다이어트를 추천하고 싶은 분은 기본적으로 저처럼 게으른 성향이 있고 운동하기 싫어하고 퍼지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근데 성격은 급해서 결과는 빨리빨리 정확하게 나왔으면 좋겠다 이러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특별한 부작용은 없고 굳이 부작용이라면 본격적으로 호르몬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 한 이, 삼 일 동안 로딩 기간이라고 해서 준비 기간이 있거든요. 이때는 양질의 지방을 폭식에 가깝게 많이 많이 드시라고 안내를 드려요. 그런데 간혹 의지가 매우 약하신 분들은 혹은 식탐이 매우 좋으신 분들은 막상 본 다이어트는 돌입을 제대로 안 하시고 로딩만 신나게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러면 살 안 빠져요.
제가 그랬거든요. 저 로딩만 세 번 하다가 겨우 이 다이어트 제대로 시작했어요. 오늘은 이렇게 코로나 확진자들을 위한 운동 없이 살 빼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나스 초이스의 이진아였습니다. 안녕!